크리스찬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맷집이 필요해요.
음. 음.
아.
어떤 맷집이 필요하냐? 일곱 번이라도 참아야 되는 이 맷집이 필요한 거예요.
아. 네네네.
어이해는 제습기다.
Why?
왜? 갈등 고민으로 축축해진 우리의 마음을 은혜의 해결책으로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니까 아, 오늘도 뽀송뽀송합니다, 목사님.
이야, 그런, 그런데 살아봤어요?
제가 호수 옆에 살 때 제습기 틀어봤거든요.
어.
근데 제습기 비우는 재미가
어.
그, 나는 지하에 살 때
쏠쏠하더라고요. 아.
어어어어.
한 시간 단위 갖다 버리는 거예요.
제습기를
한 시간 단위로?
제습기.
틀어놓고.
에? 그 정도로 습한 데 살아본 적도 있어요.
어. 근데 뭐 오늘 우리 뭐 제습기 얘기하려고 나온 거 아니잖아요.
<laughs>
예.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 제천에 사는 권집사입니다. 아무리 믿음 안에 모였어도 교회도 작은 사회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음.
교인들 사이에 생기는 갈등 생각보다 심각해요.
들었어? 그 김 집사랑 이 집사랑 싸우고 그 여전도회 안 나온 지가 꽤 오래됐대.
어. 어. 그래서 둘이 안 보였구나.
그니까.
근데 둘이 엄청 친하지 않았니?
김 집사 남편이 사업을 했잖아.
어.
근데 얼마 전에 좀 어려웠었나 봐. 그래가지고 이 집사한테 돈을 좀 빌렸는데, 아이 뭐 뒷얘기는 뭐 뻔하지 뭐.
아. 음. 아이고. 이건 어른 문제고요. 애들 문제도요.
아니 저희 애가 그렇게 폭력적인 애는 아니라니까요. 그쪽에서 애가 먼저 시비를 걸고 약 올리고 싸움을 거니까 방어하려고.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김 집사님. 비방하는 말은 폭력 아닌가요? 뒤에서 모함하는 말을 하고 그러니까 우리 애가 참다 참다 폭발한 거 아니에요.
아니 솔직히 말해가지고 걔 어렸을 때부터 그 분노 이거 조절 못하는 거 그런 거 있고 그랬잖아요.
아니 지금 뭐, 아니 없는 말을 이렇게 지어내고 그러세요?
없는 말이 아니라 교회에 계신 분들 다 알아가지고
아이고,
아니 이보세요, 김
어렸을 때 진짜
야야야야야.
집사님.
그만, 그만, 그만.
유튜브에서 얼마나 힘든지 진짜.
아이고.
이렇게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경우도 있답니다. 목사님, 자녀 문제, 금전 문제, 성격 문제 이렇게 다양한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교인 간의 갈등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지 정말 솔로몬의 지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목사님 이럴 땐 어이해.
이럴 땐 어이해.
교회는 어찌 보면 가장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네.
음,
하나의 그룹을 형성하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 당연히 갈등이 있어요.
음,
살을 맞대고 사는 부부도
음, 네네.
어, 음, 음,
갈등하고 부모와 자식도 갈등을 해요.
음.
아무리 오래 사귀었던 친구도 싸워요.
음.
그치.
음.
그런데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 들어오자마자 완벽한 인간이 됐다?
음.
어, 그치, 그치.
불가능하죠.
불가능하죠.
얼마나 갈등이 심했으면 성경을 보더라도 가인과 아벨이 등장하죠.
음.
그러니까 맞아.
음.
사울과 다윗 이야기, 바울과 바나바의 이야기, 뭐 모든 성경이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조차도
음,
네.
사실은 그 갈등을 넘지 못해요.
음,
당연히 갈등이 있고 그 갈등을 풀어나가는 것이 지혜죠.
음,
교인 간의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들이 있어요. 그 소지들이 뭐냐면 돈거래입니다.
네. 그치.
그러니까.
돈거래는 안 돼요.
음.
음.
받을 생각을 하거나 이자 노래할 생각으로
음.
음.
돈을 꿔주는 일이 교회 안에서 있으면
음.
음.
백 퍼센트 문제가 생겨요.
음.
음.
저는 그걸 경험한 목사니까.
음.
음.
어려워.
음.
그 돈 좀 꿔달래요.
음.
음.
근데 꿔줄 돈이 분명히 있어.
음.
음.
내가 오백만 원 정도 여유가 있어.
음.
그러면 그중에 오십만 원을 그냥 줘.
아.
주고 위로금으로 드리는 거니까 좀 쓰시고 제가 돈 거래만큼은 안 하는 게 좋겠어서 대신
음.
아.
기도해드리겠다.
음.
그게 훨씬 편한 거예요.
음.
음.
오백만 원을 꿔주고 나서 언제 주나. 관계가 벌써 벌어지는 거예요.
틀어지죠. 어.
음.
그래서 저 어떤 아시는 목사님은 뭐, 뭐 김집사만 돈 좀 꿔줘 이러면은 목사님이 하지 말라 했어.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교회에서 목사님이 아예 선포를 하셨더라고요.
어, 저도, 저도 그렇게 해요.
예. 예.
저도 교육 때 꼭 하는데
음.
음.
신기한 건
음.
음.
헌금할 돈은 없는데
음.
아.
떼 맥힐 돈은 있어. 그래서 항상 문제가 생겨.
아.
그러고 나서 아, 그때 목사님 말씀 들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지금 있어.
어. 어.
지금. 지금도 있어요.
<laughs>
어.
근데 이 싸우는 얘기가 무슨 뭐 금전 문제, 애들 문제만
음.
음.
있는 줄 아세요? 주방에서 양념 가지고도 싸워요.
아.
가지고 싸우고.
그래, 맞아.
네네네네.
이런 것도 솔직히 큰 문제야.
그래, 이게 큰 문제고,
아.
어.
왜 저 사람은 먼저 커피를 줬고 나는 나중 줬냐, 뭐
어, 어, 어.
네네.
주차장에서 왜 인사를 안 받았냐, 뭐 당신 나한테 표정이 왜 그래, 이렇게 따지는 사람도 있고.
음.
음.
그러니까 정말 다양한 성격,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예요.
음.
그래서 어느 분이 그랬대잖아요. 목사님이 하도 교인들이 속을 썩이니까 고목나무를 보고 그랬대잖아요.
음.
너는 목회도 안 하는데 속이 다 썩었냐.
<laughs>
더 문제는 이제 교회 학교나 이런 데서 친했던 부모들이 있어요. 특별히 아이들 때문에 또 같은 또래고.
어. 음.
그분들이 제일 많이 싸워.
아.
어.
왜냐하면 아이들 사이가 나빠지면 금방 얘기만, 서로 얘기만 말만 듣고
맞아요.
어, 맞아.
맞아요.
애들 말만 들어.
그렇게 친했다가 어느 날 보면은 서로 얼굴도 안 보려고 그래.
음. 음.
음.
아이들 갈등이 이제 부모 갈등이 되고
어.
음.
부모 갈등이 되다 보면은 내가 꼭 이 교회만 다녀야 되느냐 하는 그런 환경이 돼서 교회를 떠나고 신앙을 떠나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맷집이 있어야 된다.
그치, 그치. 신앙 자체. 어. 어, 맷집.
음.
크리스찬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음,
음.
맷집이 필요해요.
음.
아.
어떤 맷집이 필요하냐? 일곱 번이라도 참아야 되는 이 맷집이 필요한 거예요.
아.
음.
네네네.
맷집을 키우지 않으면 부모도 살 수가 없고 교회도 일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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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교사들은 이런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이분들은 전문 사역자가 아니잖아.
음. 그치, 그치, 맞아.
어.
사례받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음.
이들에게 책임을 물을 수가 없어요.
어, 맞아.
음.
음.
그래서 다 돌아오는 게 저한테 돌아오죠.
음.
제가 이 방송을 되게 부탁합니다.
<laughs> 전국의 목사님을 대표해서.
그냥 어른이 돼주세요. 어른이.
음.
엄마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싫은 소리, 아픈 소리 엄마가 다 들어줄게.
음. 음.
이런 게 엄마잖아요.
음.
어, 우리 교회에 하루라도 먼저 오신 분이 계시면 새로운 교인을 좀 안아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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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듬어주는 그런 관계면 얼마나 따뜻하겠어요.
음. 음. 상상만 해도 따뜻하네요, 목사님.
그럼요.
네.
예.
네네.
그 따뜻한 분위기 만드는 게 중요해요.
안아주세요. <laughs> <laughs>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영상 선교사가 되어주시는 길입니다. 함께 해주세요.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